Let's go!
나 오늘 놀래 달려볼래. 남이 뭐라든 신경 끄고 my way. 넌 지금 뭐 Come on baby.
Let's go! 자, 우리가 이 순대로 앉으면 되는데
네.
승훈이가
원격으로 안 되네. 바로바로 뭘까? 멋있게 읽어줘.
나는 백제 25대 왕인 무령왕이다. 올해는 대백제 부활의 해이자 갱이강국을 선포한 지 1500년이 된 해.
우와.
많은 세월이 흐른 지금 백제의 모습은 어떤지 궁금하구나. 과거부터 현재 그리고 미래까지 아우르는 백제의 아름다움을 내게 보여다오. 원정길마다 귀중한 보물을 열 수 있는 단서를 줄 것이니라. 내가 잠들어 있는 곳으로 찾아오라.
아, 그러니까 잠시만.
대백제 부활에.
무령왕님이 잠들어 있는 곳으로 가는 게 목적인 거죠. 그 현재의 아름다운 백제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혹시 공주에 가서 뭐 하고 싶은 거나 뭐.
저는 가서 김피탕을 꼭 먹어보고 싶어요.
네. 네. 김피탕.
네, 김치, 피자, 탕수육, 예, 그게 섞인 거라는데 저는 진짜 상상도 못하는 비주얼이어가지고.
어허. 그거를 한번 가서 먹어보도록 하고, 우리가 아까 말했듯이 무령왕릉도 있고, 그리고 또 이제 공산성.
아, 공산성? 그 설마 세계문화유산 말씀하신 거예요?
예. 네, 그렇습니다. 역사적인 곳들까지 어우러져서 과거와 현재가 함께 어우러져 있는 그런 도시라고 합니다.
우와. 야.
그래서
신기하다.
그럼 우리 또 이 기대에 찬 이 느낌을 가지고 그대로 공주로 가볼까요?
자, 그러면 일어나가지고 이거 하나,
하나 둘 셋 하면 뿅 하면 되는 거야? <laughs> 뿅 하면 공주로 똥.
자, 하나, 둘, 셋.
미안해. 나 안 했어.
솔직히 말할게 많이 기다려왔어. 너도 그랬을 거라 믿어. 오늘이 오길 매일같이 달력을 보면서 솔직히 나에게도 지금 이 순간은 꿈만 같아. 너와 함께라 오늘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DAY6 이븐 오브 데이입니다.
야, 여러분 지금 여기가 어디십니까?
바로바로 공주입니다.
아, 저희가 이렇게 무령왕 형님의
<laughs> 뭐 형님이죠.
조금 위험한가요? <laughs> 예, 예,
무령왕릉이란 웅진시대 때 백제 왕과 또 왕족분들의 무덤, 원래 17기 무덤이었는데 17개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 1호부터 6호분은 도굴로 인해서 누구의 무덤인지는 아직 모르고 무령왕릉을 포함해서 7기만 복원이 됐다고 합니다.
17개. 예. 아, 예. 진짜 우리가 여기 온 만큼 공주 1500년 역사의 아름다움을 보여주는 거 어때요? 예.
좋습니다.
미션 카드가!
자, 아돌라 원정대 미션. 보물을 열기 위해 필요한 비밀번호는 4자리. 과거와 현재, 미래를 만날 수 있는 장소마다 미션에 도전. 성공할 때마다 비밀번호 한 자리씩 제공. 그 비밀번호를 알아야만 보물을 열 수 있다.
비밀번호를 맞춰야 되는. 네 자리예요. 그래도 네 자리면 아니 웬만하면 세 개까지 맞추자.
과거와 현재.
아, 좋은 생각이에요. 아, 맞네. 세 가지 맞추고 돌리면 되잖아요.
예.
아, 좋아요.
예, 그죠, 그죠. 마지막 세 개는 무조건 맞춘 다음에 마지막 미션 패스합시다.
아, 그럼요. 그래요.
예.
그러면 한번 떠나볼까요?
Go go go!
할 일은 제껴두고 나를 따라와.
바로 이 안에서 우리가 1500년 전에 역사를 느낄 수가 있다고 합니다.
어디라도 괜찮아 멀지 않아도 좋아. 그저 떠나고 있는 이 순간이 좋아. 잠시라도 괜찮아 조급할 필요는 없잖아. 오늘 밤 다 같이 저 하늘 아래.
잠시만. 그럼 여기서 뭘 가져가야 되는 거 아닌가?
무슨 한 정보를 얻어가지고 퀴즈가 나오면 우리가 그걸 풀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지금 10분이 아니라 이 모든 곳에 10분이라 천천히 보라면서요.
이걸 어떻게 맞춰? <laughs> 오케이, 봐봐. 이런 거 붙여져 있지? 왜 붙여져 있겠어? 왜 붙여져 있겠어?
아,
왜 붙여져 있겠냐고 이거. 아, 우리에서 붙인 거 아니야? 아, 일단은 또 아닐 수도 있으니까 나는 밤을 외울게.
밤?
밤 개수 이걸 외워볼게.
밤 개수를 외운다고?
일단 지금까지 8개 있었어.
아, 근데 10개가 넘어가.
맞네?
이렇게 다 끝났어. 육호분이랑 무령왕릉은 벽돌로 쌓았고, 왜 벽돌로 쌓았냐? 중국과의 교류가 좀 활발했기 때문에. 아, 여기 무령왕릉이야? 한번 들어가 봐야지 그래도. 어? 카메라 설치돼 있었어 심지어.
아, 오케이.
잠시만. 그렇다면 오케이.
여기에 뭔가 있다는, 일단 뭔가는 있어. <laughs> 잘 봐봐.
아, 근데 진짜 이런 식으로 됐구나.
여기 뭐 있다. 아, 여기에 없다고?
없어, 아무것도 없어.
진짜 없어? 진짜 없네.
여기
백제를 다시 일으킨 무령왕.
25대.
그쵸?
네, 25대.
우린 모두
<laughs> 자, 오케이.
아, 예.
가봅시다.
자, 공주의 과거를 잠시만 공부하셨는데 어떠셨어요?
뭐 퀴즈 맞출 겸 뭐 공부도 할 겸 이렇게 많이 보게 되는데 좀 알지 못했던 것도 많이 알았던 것 같아요.
난 기억나는 건 1500년. 그리고 밤 개수.
그러니까 밤 스티커가 있었거든요.
밤 개수 몇 개였어요?
13개.
오, 번호를 얻어야 되니 첫 번째 미션을 드리겠습니다.
오. 아, 내가 누군지 잘 알았나? 그러면 이제 잘 맞춰볼 시간이니라. 뭐야? 응?
그쵸?
그치요?
그 12조각 피스를 다 맞추면 번호 하나 아는 거예요?
그 안에
와!
에?
<laughs> 오케이.
너무 어려운데요, 난이도가?
와, 이거 엄청난데?
아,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내가 할 수 있어. 해보자.
첫 번째 문제. 삼국시대 무덤 중 유일하게 무덤 주인이 확인된 무령왕릉은 백제 몇 대 어느 왕의 무덤인가?
아, 25대.
25대 무령왕.
아, 이거 너무 쉽죠?
몇 번?
응?
몇 번?
응?
객관식이에요.
아니, 이거를 왜 맞추고 있어?
몇 번?
내 생각은
왜 번호를 맞추고 있는 거야, 우리?
나 하나 할게.
아, 원필이면 믿지.
2번 한번 해볼게요.
2번.
2번 하면 3번이었는데.
2번. 2번. 26대 무령왕.
아! 야, 하나 남았다. 잠깐만, 이게 5번까지 있는 건 맞는 거지?
아, 그럼 거기까지 알려줄게요. 7번까지 있어요.
7번?
와, 진짜.
야, 씨, 나 객관식 7개 있는 거 처음.
사람 심리가 그래. 맨 처음과 맨 끝에 잘 안 놔둬.
내 생각엔 나도 3번.
맨 처음과 맨 끝은
아니, 내가 이분들이라면, 그 현장에서 갑자기 그 진행을 바꿔버리는 분들이라면
아니야, 원래 있어. 응.
객관식인데 숫자를 맞추는 게 진짜 있었어요?
어.
그게 거기에 써 있어요?
<laughs>
그냥 그거 공부하신 분들이구나.
<laughs> 와. 내 생각 6번이야. 6번 느낌 와.
6번?
아, 그냥 말한 거야. 아, 그냥 아니야, 한 거 아니에요.
오케이, 오케이.
그냥 한 거예요. 그냥 한 거.
아니, 객관식을 왜 우리가
보려고. 그냥 말해볼 수 있잖아.
아는 정답을 왜 번호를 맞추고 있는 거야?
그냥 해본 거야. 그러니까 내가 그냥 심리적으로 봤을 때 7번에다가 정답을 써놓진 않았을 거야. 1번, 7번 아니야.
왜 심리를 파악하고 있어?
1, 3, 7 남았네?
1, 3, 7?
응.
근데 7번에다가 진짜 웬만하면 정답을 안 나.
아, 아니야, 아니야.
3번과 7번 중에 있어요.
있어요? 어. 야, 진짜 50%의 확률이야. 50%의 확률.
3번이요. 3번이요.
잠시만요. 아니야, 잠시만요. 맞아요?
날씨 좋네.
3번.
너무 방금.
3번. 25대. 무지하구나. 무지하구나.
7번 25대 무령왕.
와, 진짜 끝에 났네? 이야, 대단하신 분들이구만.
미안하다.
아니야.
아, 근데 나 진짜 마지막에 할 줄은 몰라.
기상천외 퀴즈였어.
자, 그러면 2번은 여러분 쉽게 하기 위해서 주관식으로 드릴게요.
그게 어떻게 쉽게 하는, 예.
무령왕릉은
이야, 미쳤다, 이거.
71년. 네.
1971년 한 인부에 의해 발견되었죠.
네.
어떻게 발견되었을까요?
배수로를 만들다가 발견이 됐습니다.
몇 호분을 공사하다가 발견됐어요?
5호, 6호.
정답!
이야, 이야, 잘한다. 이야. 이거 뭔데 재밌냐?
오케이, 오케이.
재밌어.
오케이.
찍기 또 안 나요? 나 찍기 또 하고 싶은데.
자, 뭐야 이거?
<laughs>
아.
아, 잠깐만. 이게 숫자가 있는 거죠? 또 이 안에서 또 막 문제가 있는 거 아니죠? 이게 숫자라는 거야.
자, 다음 문제 갈까요?
네, 다음 문제.
네.
다음 문제. 뿔과 날개가 달린 상상 속의 동물로 무덤을 지키고 죽은 자의 영혼을 신선의 세계로 인도한다는 의미를 가진 이것은 무엇일까요?
야, 내가 진짜 다 외웠거든요. 청백주현인데 <laughs> 청룡백호 주작 현무거든요.
두 글자잖아요.
세 글자인데요.
세 글자라고요? 청룡백호 주작 현무.
아, 아닌가 봐.
아니, 유니콘 같은 건 아닐 거 아니야.
아니라고?
유니콘 같은 건 아닐 거 아니야. 갑자기 백제
아, 세 글자 맞네. 세 글자. 유니콘.
갑자기 유니콘.
뿔 달렸고 날개 있어. 야, 상상 속의 동물 유니콘이 이때부터 존재를 했구나. 원필아, 그냥 너의 감에
오케이.
잠깐만.
맡길게.
오케이.
이것도 7개야?
랜덤 번호.
이것도 7개예요? 그거만 알려주세요. 이건 5개야?
우와, 5개? 오케이.
잠깐만. <laughs> 잠깐만요. 야, 아까 7번이었지.
약간 나
4번이네.
4번 진묘수 정답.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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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원필아.
진묘수? 재밌다. 역시 난 찍기로 가야 돼. 난 찍기로 할게.
그러니까 원필아, 당연한 결과야. 난 너를 믿는다니까.
와,
놀라지도 않았어.
나 진짜 놀랐어.
아, 형, 이거예요. 이거 이렇게. 이거 플러스거든?
근데 이거
아, 이건 맞아요.
이게 더 가까운데?
이건 맞아.
없어.
여기가 없는 거고 그 옆에인데.
근데 전혀
무령왕릉에서 많은 유물들이 부장되어 있었습니다. 죽은 자를 매장할 때 함께 묻는 물건을 칭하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껴묻거리.
맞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껴묻거리.
맞다. 껴묻거리. 이 찐인가, 이거?
자, 몇 번 깨물거리?
5번!
이건 어차피 세 번 기회 있는 거잖아.
5번 했죠, 5번?
네, 5번.
5번 명동 길거리.
아, 명동 좋지.
원필아, 나도 한번 쓸게.
두 번 더 있어.
세 번이니까. 마지막, 어?
형 뭐로 할 거야?
나 2번.
2번 좀 쓰러워.
2번.
응.
2번, 2번 유품거리.
자, 마지막. Let's go, 화이팅!
너 도운이 몇 번 했지?
우린 2번, 5번 1, 3, 4, 6 남았다.
2번, 5번? 1, 3, 4, 6. 1번.
1번 자랑거리.
아이씨!
야! 자랑거리 충분해. 그 사실상 자랑거리야, 그게. 그 사람의 그 지위나 이런 것들을 또 나타내는 것들이잖아. 어, 맞았네. 자랑거리야, 그게.
와, 나 진짜 맞은 줄 알았어.
사실상 그 사람의 그 지위나 이런 것들을 또 나타내는 것들이잖아.
몇 번이었어요? 몇 번이었어? 4번?
어, 맞았네.
아!
5번 문제. 송산리 고분군 6호분 중 거북과 뱀이 혀를 길게 빼고 얼굴을 서로 마주하는 모습으로 묘사된 이것은 무엇일까요?
아.
오케이.
야, 몇 번까지 했나요? 네.
아, 이거 5번까지.
5번까지. 아, 이 형님이 좀 할만하다, 그죠?
형, 둘 다 해요.
두 번? 아니야.
알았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가자.
그러면 난 3번.
3번. 3번 전현무.
아.
3번 전현무.
아.
까비.
일단 전현무는 맞네.
정말 조심.
아깝다.
아, 근데 진짜 1번이 올 때가 됐는데 왜 1번이 안 나오지?
1번 맞는 것 같아. 저는 원필을 믿어요.
저는 저를 못 믿어요.
1번 가자.
1번은 아닌데.
너의 감이 말을 하고 있어.
일단은 원필 믿자. 믿고.
원필아, 잘 좀 하고, 야, 이거 답을 알아도 상관이 없더라고.
저 하고 연락 줘.
그러니까.
그냥
아, 모르겠어. 나 진짜 믿어요, 그럼.
아, 근데 이거 진짜 틀리면 좀 서운하겠다, 형.
4번 아니면 1번인데, 난 내 생각에.
4번이다. 형님아.
4번이야?
4번이다. 내 믿지?
왜? 1번 같아? 긴가민가야?
나 1번 같아.
진짜? 아, 근데 이렇게 착하게 준다고?
4번이다, 4번. 형님아, 4번이다, 이거.
자,
4번.
4번.
아, 1번인데.
4번.
1번이야?
4번. 현철. 송산리 고분군 6호분 중 서방 7별자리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머리는 호랑이와 같으나 몸은 용과 흡사한 이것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백호잖아.
예, 일단 100호인데요.
아, 이젠 진짜 3번 나올 때 됐어, 근데.
하나하나씩 할게.
아, 할만해.
응, 3번이야.
3번. 3번.
틀렸다.
3번 백호랑나비.
기회는 세 번?
이제 3개 남았어.
이제 두 개 남았지.
아깝다.
예리하네.
내가 위아래를 반으로 나눠줄게 그러면.
너 느낌 좋다. 너 느낌 좋다.
네가 4번을 내겠다고?
4번은 한 번도 안 나오고 그냥.
야, 맞았다.
페이크 5! 페이크 5! 2번이요.
아니야, 4번, 4번, 4번.
<laughs>
4번을 가자고!
괜찮아. 근데 아까 4번 심상치 않았지? 누나들 굉장히 빨리 말했거든?
응.
이걸 봤을 때 4번 정답이야.
야, 됐다.
야, 너 맞았다. 내가 말했잖아.
됐다.
너 정답 좋다고.
야, 도운아, 잘했다.
4번. 오케이. 4번 백호. 나이스.
4번 갈게요.
음.
4번
음.
4번 백호.
음.
야. 야.
잘했다.
오, 야.
잘했다, 얘들아.
거봐, 내가 얘기했잖아.
얘들아, 잘했다.
야, 너 진짜 잘했다.
내가 뭐 얘기했어?
너 내가 진짜 느낌
얘들아, 너무 잘했고.
내가 뭐 얘기했지?
좋다 했잖아. 느낌 좋다 했잖아, 도운아.
자, 줘봐.
너가 맨 처음 말한 거였어.
아, 근데 이 정도면 굉장히 잘한 거 아닌가요?
숫자는 아닌데?
50% 다 맞췄고, 그리고 심지어 답은 앵간한 거 다 알았어. 알면 뭐해?
아, 이거다, 이거다.
그거다.
이거다.
알면 뭐해?
아, 2 플러스 뭐네. 아.
2 플러스 5다.
하고?
맞다, 맞다.
실로 가자. 아, 근데 진짜로 아까 그 밤 스티커 여기서 붙인 거예요? 맞네.
아, 진짜요?
뭐? 왜냐면 거기에서만 문제가 나오고 있거든. 왜냐면 거기에서만 문제가 나오고 있거든.
그래, 밤 몇 개인지 안 나와요? <laughs> 와, 나 진짜 이상한 거 외운다니까?
이거 열심히 안 해도 될 것 같아, 이거.
누구보다 열심히 하잖아.
카메라 팔로 오고 나버리고.
야, 믿어. 할 수 있다고!
있어? 아, 원필이 갈 수 있대.
이런. <laughs>
저희에게 힌트를 주십사.
아!